자, 여기서 상대방 허벅지 이렇게 끌어안으세요. 내 다리 사이에 상대방 다리 앞에 있는 다리 이렇게 두고 뒷무릎 좀 끌어안을 거예요. 이게 보시면은 팔뚝 근처까지 가실 거예요. 그래서 손바닥이 아니라 이렇게 깊게 들어가야 돼요. 깊게. 자, 상대방 이 라펠 뽑아서 잡아주거나 이쪽 라펠이나 반대쪽 라펠 똑같고 벨트 잡아도 되고 편한 거 잡으면 돼요. 이쪽 근처에 있는 거 이렇게 잡아서, 자, 이 손을 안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손을 잡은 거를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위에 노출되지 않게 이렇게 계속 뜯기 있으니까 이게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반대로 잡거나 반대로 잡거나 둘 중에 하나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잡을 때는 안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잡으면 노출돼도 괜찮아요. 이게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잡고 이 상태에서 이쪽 뒷무릎에 매달리세요. 너무 이렇게 앞으로 가지 말고 이 팔뚝으로 이 무릎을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나한테 당기면서 이쪽으로 매달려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체중이 이렇게 실리게 이렇게, 이렇게 실리시게 하면 돼요. 그다음 이 상태에 가면 이 다리가 옆으로 이렇게 자주 빠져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발 짚고 엉덩이 빼주면서 여기다가 훅을 넣어줘요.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훅을 넣고 이렇게 무릎이 앞으로, 무릎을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다리 이렇게 밀어주고 손은 당겨주고 그러면 상대방 다리가 잘 안 빠져요. 이렇게. 다리가 안 빠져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발목 캐치하고 이렇게 그래서 하고 팔꿈치가 딱 두께 이렇게 팔꿈치가 이렇게 손은 엄지손가락 붙여서 바깥쪽 복숭아뼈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옷 잡지 말고 그냥 걸어요. 이렇게 걸면 돼요. 이 상태에 왼쪽 들어 올리면서 체중이 이쪽으로 쏠리게, 이쪽에 체중이 쏠리게 이렇게 쏠리면 베이스가 완전히 이쪽으로 가요. 그때 오른발 빼고 머리로 이쪽 밀어주면 돼요. 그리고 오른발로 땅을 밀면서 다이빙 하듯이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줄 때 왼발 보시면 겹쳐 있고 발목이 잠겨야 돼요. 이렇게 발목 잠겨야 돼요. 이렇게 잠그고 상대방한테 기대면서 이렇게 기대주고 다리 들어줘야 돼요. 다리 다리 들는데 이분이 이쪽으로 누우면 바로 빼면 돼요. 이쪽으로 바로 이렇게 롱 스텝 치고 이쪽으로 하면 안 넘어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쪽으로 계속 누른다고요. 그래서 이거 들어줘요. 들고 이 다리에 얹어야 돼. 이렇게 얹어주면 돼요. 얹어주면 상대방이 잘 못 도망가요. 이렇게 얹어주고 이 손이 손목 캐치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베이스가 팔꿈치에 있기 때문에 손 짚고 이렇게 밀어주면 팔꿈치를 짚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귀로 밀어주면. 그래서 손을 잡아서 이렇게 당기면 돼요. 그러면 손이 안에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갈 때 왼손 놓고 왼손이 팔도 같이 잡고 어깨로 눌러주면 손 빠지고 반대쪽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앞에 잡아주고 베이스 잡고 엉덩이가 살짝 빠지면서 왼쪽 shin to shin 넣어주고 팔뚝 이렇게 매달리세요. 팔뚝 이렇게 매달리고 발은 밀어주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 오른손이 반대쪽 발목 캐치. 그다음 체중이 실리게 왼쪽 뒷무릎을 상대, 왼손으로 상대방 무릎 당겨주면 체중이 이쪽 쏠리면서 다리가 끌려요. 이제 오른발 빼주고 앞꿈치 짚고 머리 밀면서 다이빙 하듯이 밀어주고 그래서 발목이 이렇게 잠기게 눌러주면 돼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기대, 이렇게. 귀를 심장에 갖다 대고 이렇게 기대. 내주고 이 발목 잡아 당기면서 들어 올려요. 여기다 갖다 대, 이렇게. 갖다 대면 발이 잘 안 빠져요. 이 손이 손목 베이스. 그래서 상대방 팔꿈치 베이스 잡은 거 그대로 당기면 돼요. 자, 그리고 손바닥 짚고 있으면 귀로 밀면 팔꿈치 짚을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등 대고 눕게 누워서 패스가 쉬워요. 이렇게 네, 잡고 이렇게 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당겨주고 왼손이 깊게 들어가서 팔도 같이 잡아주고 왼쪽 어깨로 앞으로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손 빠질 때 그때 발 빼고 손 조금만 높게 해주세요. 이렇게 걸면서 빼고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한번 시작해요. 시작. 보고 여기 왔습니다. 이렇게. 잡으려는데 상대방 도망가요. 이렇게. 이렇게 도망가요. 이렇게. 도망가면 이 발, 이 오른발로 이 발목을 당겨야 돼요. 이렇게 당겨서 다리 폭이 더 벌어지게. 그래서 상대방 반응을 늦게 만들어야 돼요. 다리가 많이 벌어질수록 이 스텝이 약해질 거예요. 이렇게 빼고 손으로 당기시면 상대방 엉덩이만 다리가 많이 벌어지게 최대한 끌고 오시면 돼요. 여기서 다리 갔더니 상대방 멀리 도망가. 그러면 이 오른발이 이 발목을 당겨야 돼요. 뒤로 당겨야 돼요. 당기는데 약간 이제 회전식으로 회전을 줘야 돼요. 회전. 그리고 이 왼쪽 팔뚝이 뒷무릎을 당기고 있어야 돼요. 여기 매달려야 돼요. 이렇게 빼고 발 폭을 벌려주면서 앞으로 끌어오면 이걸 뒤로 빼주면 이 엉덩이가 되게 돼요. 그래서 끌어안고 어깨 대고 힙 딱 들어주고 그러고 나서 다리 무릎이 하늘 방향 보면 다리 빼주고 여기서 빼면 다리가 계속 고리처럼 돼가지고 안 빠져요. 그래서 무릎이 하늘 방향 가면 그때 빼주고 그러면 자, 여기 잡았어요. 상대가 도망가. 도망가면 이걸 빼주고 이 다리로 폭을 넓게 만들어요. 이렇게 폭을 넓게 만들고 무릎 팔꿈치 세우면서 뒤로 빼주면 돼요. 그리고 귀 왼쪽 귀를 여기 벨트 옆에 복부에 대세요. 이 언더 팔을 이렇게. 그다음 어깨로 눌러주고 체중이 앞으로 어깨 눌러주고 머리를 땅에 대지 말고 머리 살짝 들은 상태에서 어깨로만 누르면 돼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뒤꿈치 들고 무릎 뒤에 받치고 이렇게 깔끔히 이거 한번 잡겠죠? 똑같이 이렇게 가지고 빠졌죠. 이거를 폭을 넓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벌렸죠. 이렇게 이분이랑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당겨. 그다음에 일로 이 다리를 이 앞으로, 이 앞쪽으로, 배꼽 앞쪽으로 끌어오면 이게, 이게 상대 넘어져요. 이렇게 넘어지고 여기에서 머리 받고, 자, 이거 지금 이거 하는 거는 이제 브라운이 되는 거예요. 브라운 벨트부터. 브라운 벨트가 브라운 벨트끼리 아니에요. 브라운이 블랙 벨트한테, 지금 블랙이 또 브라운한테, 그 밑에 벨트한테 쓰시면 안 되는데 지금부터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자, 이렇게 끌어안고 이렇게 허벅지 끝, 끝에 여기를 잡지 말고 이렇게 잡지 말고 허벅지 끝에 끝에 이렇게 걸어요. 벨트 잡아도 돼요. 바지 잡아도 돼요. 근데 치마 잡는 게 제일 그립 제일 약해요. 그래서 벨, 벨트나 바지 잡고 아니면 고관절 끝부분에 갖다 대세요. 이렇게. 못 잡으면 이렇게. 이 셋 중에 하나. 이게 제일 약하니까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여기에서 상대방 무릎이 내 왼쪽 고관절 배에 있어야 돼요. 네, 배에 있어야 돼. 이쪽 배 여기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무릎 쓸개고 바로 윗부분에 위에 있는 허벅지를 눌러야 돼요. 바로 여기 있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정강이 위에, 종아리 위에 발목이 실리고 이 부분이 떠 있어요. 이만큼 떠 있는 부분을 눌러주면 돼요. 배로. 여기서, 여기서 하지 말고 무릎이 하늘 갔을 때 다시 잠그고 무릎을 벌려. 내 무릎을 벌리면서 이렇게 무릎 벌리면서 이렇게 벌리면서 왼쪽 골반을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이 kneebar가 잘 들어가요. 또는 여기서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여기서 배 내밀려 또 knee bar 이렇게 앞으로 보세요. 정면 트라이앵글 잡고 양쪽 무릎 벌리면서 왼쪽 골반을 눌러주면 knee bar. 제가 넘어가는데 무릎이 걸려. 그러면 잠그고 왼쪽 무릎이 보세요. 여기 잠그면서 왼쪽 무릎이 살짝 출, sprawl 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knee bar. 이렇게 할게요. 시작. 이렇게. 근데 상대방이 무릎을 꿇어버려요. 무릎 꿇어버려요. 그러면 이 손이 바지를 잡을 거예요. 바지. 상대가 바지 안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을 경우가 많아요. 바지 잡고 당기죠. 이렇게. 그러니까 양쪽 다리는 음, 뻗어주면서 이분 더블 레그식으로 갈 거예요. 왼손 이거 잡고 있죠. 이거 오른손으로 잡고 있고. 그래서 상대방 이 다리 빼고, 근데 여기서 뒤통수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돌리면 안 돼. 정면을 돌리면 목이 꺾여요. 어깨로 이렇게 옆에 귀를 갖다 대면서 어깨를 받아야 돼요. 어깨를 이렇게 받아야 돼요. 여기서 오른발을 뒤로 빼세요. 쭉 빼고 이렇게 빼내. 그럼 상대방 다리를 쭉 뻗으면서 sprawl 할 거야. Sprawl을. 이렇게 sprawl을 가자. 여기서 왼쪽 다리, 왼쪽 다리가 쫓아가. 쫓아가면서 라펠 잡고 있는 다리를 걸어요. 발목을. 이렇게 쫓아가면서 왼발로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당겨주면 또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왼손 골반 어깨로 등을 밀 거예요. 여기서 무릎, 오른쪽 무릎 꿇고 있으면 안 돼. 오른 무릎이 앞으로 베이스 잡아줘야 돼. 뒤로 말고 이렇게 앞으로 밀어. 그다음 어깨 밀면 머리가 빠지고 등을 얼고 다시 등으로. 여기서 상대방 무릎 꿇으면 이 손이 상대방 바지끼를 잡아요. 그래서 팔꿈치 베이스. 양쪽 다리가 빠지면서 상대방 다리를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면서 무릎을 꿇어. 엉덩이가 빠지면서. 엉덩이 빠지고 무릎 꿇고 이분이 몸통을 끌어안고 왼쪽에, 왼쪽 다리가 쭉 뻗어지면 이, 이 다리, 이 다리 뻗어요. 이 다리 뻗으면 머리가 이쪽으로 나오고 더블 레그이고 머리 빠지, 빠지는데 상대방의 무게를 다시 이쪽으로 죽이면 엉덩이가 가서 발목을 잠가주고 허리 밀어서 등으로 더블 레그을 미는데 상대방 나한테 기대면 머리 안으로 받고 들어올리고 더블 레그 다시 눌러줘요. 이 세 가지 버전 할 거예요. 한번 자, 여기서 도망가. 그러면 오른손이 바지끼 잡아주고 그냥 다리가 뻗어주면서 뒤로 갈 거예요. 근데 뒤통수가 이 상태로 이렇게 이 상태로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로 눌리지 않게. 그러면 이분이 이겨요. 뒤로 빼서 이렇게 무릎 꿇어야 돼. 이렇게 등으로. 여기서 상대방이 라펠 잡고 있는 다리 뻗으면 오른발이 앞으로 가면서 머리를 왼쪽 옆구리를 빼고 어깨로 들어주고 밀어주고, 머리 들었는데 상대가 누르면 엉덩이 가서 라펠 잡고 있는 발목 잠가서 베이스 잡고 허리 잡고 밀어서 등으로 더블 레그 하는데 기대. 그러면 앞으로 가면서 머리가 가랭이 안에 들어가 뒤통수가 가랭이 안에 집어넣고 이렇게 앞으로 가면 찍고 여기서부터 들어 올리고 잡고 반대쪽으로 어깨 눌러주고 사이드 이 세 가지 버전으로 네, 한번 시작.